이 춤추는 트리 인형이 special guest였다고 합니다. 네, 격렬한 축하 무대까지 이제 준비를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진정 좀 되신 것 같으니까 인터뷰를 잠깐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네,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네, 따라하지 마시고요.
네, 따라하지 마시고요.
음, 킹받죠?
음, 킹받죠?
열받죠? 네. 이분은 이만 보내드릴게요. 자, 어, 저리로 가세요. 어, 이제 그럼 조용하고 좋네. 아, 아.